안녕하세요. 이룸라이프를 선사하는 전원주택 이루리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남한강 전망이 펼쳐지는 단지에 지어진 전원주택인데요. 예전에 업로드되었던 중정주택을 가족의 취향과 생활 편의에 맞도록 변형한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 및 전원주택은 건축 의뢰를 받고 있으니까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스펙과 분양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지는 도로지분 십오 퍼센트를 포함하여 백십오 평, 건평은 다락 육 평을 포함하여 사십육 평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깔끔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된 현관이 보입니다. 신발장 밑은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현관 맞은편의 첫 번째 방은 게스트룸으로 마련된 공간인데요. 도어가 설치되어 외부로 나가실 수 있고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어 비교적 협소할 수 있는 공간이지만 개방감을 높인 모습입니다. 하나로 툭 떨어지는 펜던트 등으로 포인트를 주면서도 매입등을 넉넉히 설치하여 조도를 확보하였습니다. 복도의 포켓도어를 열면 세탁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실 수 있고 사용하실 때에는 문을 닫아서 소음을 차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옆은 욕실이 있는데요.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하였지만 성인 남성이 숙이지 않아도 될 정도의 넉넉한 높이입니다. 스탠드형 세면기와 샤워 겸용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손님들이 오시더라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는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서 복도 특유의 답답함을 해소함과 동시에 외부 데크로 이어져 완전히 오픈하여서 프라이빗하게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를 기준으로 오른편에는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또한 외부로 출입이 가능하고 넉넉한 창을 내어서 보다 넓고 밝은 느낌을 자아냅니다. 주방은 오픈형으로 설계되었는데요. 화이트 톤으로 넉넉하게 설계된 주방 가구는 건축주님과 일 대일로 맞춤 설계되었습니다. 건축주님의 요청에 따라 중간에 우드 선반을 설치하여서 접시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했고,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는 코너를 둥글게 마감하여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주방은 외부로 이어져 마당에서 가족들과 식사를 하실 때에도 편리합니다. 자작나무로 제작된 계단을 오르면 아치 게이트로 시공된 드레스룸이 보이는데요. 양옆으로 설치된 화이트장은 상부와 하부 모두 빈틈없이 매끄럽게 이어지도록 시공되었습니다. 붙박이장의 디자인과 구성 역시 일 대일 맞춤으로 제작됩니다. 그 옆으로는 침실이 있는데요. 픽스창과 환기창을 결합하여 남한강의 전망을 넉넉한 사이즈로 관람하실 수 있고 디자인 조명과 갤러리 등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모습입니다. 이 층 가족실은 화이트 컬러의 실링팬과 난간으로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정면에 큰 창을 내어 탁 트인 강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또 다른 방문을 열면 자녀분을 위한 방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갤러리 등을 깔끔하게 시공한 뒤 내려오는 펜던트 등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강조망과 중정을 향해 창이 나 있어 답답함이 없는데요. 이 집은 주 생활 공간에서 모두 강조망을 만끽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건식 세면 공간은 블루톤의 육각 타일을 세로로 시공한 후 원형 거울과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건식 세면 가구 또한 일 대일 맞춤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욕실이 있는데요. 이동식 욕조와 무광 니켈 액세서리가 설치되어 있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욕조 공간은 단차를 준 뒤 트렌치 유가를 설치했습니다. 이 집은 별도의 다락이 있는데요. 접이식 사다리를 오르면 다락으로 오르실 수 있고 다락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사다리를 접어두실 수 있습니다. 다락은 벽걸이 에어컨과 창이 설치되어 있어 쾌적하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은 어떠셨나요? 오늘 소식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멋진 이룸하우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